홈페이지 맡길 때 제일 겁나는 게 뭔가요? 큰맘 먹고 돈은 줬는데 촌스러운 결과물이 나오거나 업체가 갑자기 연락 안 되고 잠수 타는 거 상상만 해도 끔찍하시죠? 실제로 커뮤니티에 가보면 계약금 줬는데 업체가 사라졌어요. 수정해달라니까 이 주째 답이 없어요라며 피눈물 흘리는 사장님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 정직한 웹에이전시 고르는 기준 세 가지를 딱 정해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사장님들의 리스크를 영으로 만들어드릴 대한민국에 잘 없는 특별한 제안도 있으니 꼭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체크리스트 바로 들어갑니다. 무조건 네, 다 돼요 하는 곳은 거르세요. 상담할 때 무조건 싸게 해드려요, 원하시는 기능 다 돼요라고 하는 업체 좋아 보이시나요? 아닙니다. 이런 곳이 제일 위험합니다. 계약 따내는 게 급해서 일단 지르고 보는 거거든요. 막상 작업 들어가면 말을 바꾸거나 비용 폭탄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제대로 된 에이전시라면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명확하게 말합니다. 대신 주어진 예산 안에서 가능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을 찾아드립니다. 고객의 귀에 듣기 좋은 말보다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는 것이 진짜 전문가의 태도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체크리스트, 납품 후 직접 관리할 수 있을지 확인하세요. 홈페이지 다 만들었는데 텍스트 한 줄 고치려고 업체에 전화해서 사정해야 한다면 그게 진짜 내 홈페이지일까요? 업체가 연락이 안 되면 사장님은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납품 후에도 사장님 스스로 간단한 건 직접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장님이 직접 배너 바꾸고 팝업 띄우고 상품 정보 수정할 수 있게 관리자 매뉴얼은 기본이고 동영상 가이드가 있으면 금상첨화입니다. 홈페이지는 한번 제작되면 끝이 아니라 그때부터 사장님의 온라인 진출은 시작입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 계약 전 홈페이지 맨 아래를 확인하세요. 이게 제일 현실적이고 중요한 꿀팁입니다. 계약금 보내기 전에 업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스크롤을 맨 아래까지 내려보세요. 정상적인 업체라면 여기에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이름, 회사 주소가 아주 또렷하게 적혀 있어야 합니다. 법적인 의무거든요. 그런데 이걸 이미지로 대충 뭉개놓거나 아예 정보가 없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런 곳은 나중에 연락 두절되면 찾을 방법이 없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를 가지고 제대로 된 사업자인지 홈택스에서 사업자 상태 조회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폐업했는지 휴업 중인지 정상 운영 중인지 바로 확인됩니다. 이 간단한 확인 하나로 사기당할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체크리스트만 계약 전에 확인하셔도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분들처럼 사기당하는 일은 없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셔도 사실 고민되실 겁니다. 체크리스트는 알겠는데 막상 맡겨봐야 실력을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저도 사장님 입장이면 똑같이 생각할 겁니다. 템플릿 쓴다는데 너무 싼 티 나거나 우리 브랜드랑 안 어울리면 어쩌지? 하고요. 남의 옷 빌려 입은 것처럼 어색할까봐 걱정되시는 거죠. 그래서 제안합니다. 계약 전에 미리 입어보고 결정하세요.
여러 템플릿 중 사장님 업종에 딱 맞는 옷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대표님의 요구사항을 듣고 템플릿에 입혀서 완성된 느낌을 미리 보여드립니다. 템플릿만 보고 상상하지 마세요. 시안을 받아보시고 마음에 들면 그때 계약하세요. 물론 마음에 안 드시면 돈 한 푼도 안 주셔도 됩니다. 프로필 링크 들어오셔서 무료 피팅 신청서 남겨주세요. 사장님의 홈페이지 제작이 실패가 아닌 성공으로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